좋고 상황도 안 좋은 상황이고, 그게 제가 이제 경기가 안 좋다는 정의를 과거에 어, 팔, 구 년 전에 얘기와 지금의 정의를 제가 내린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요즘 어, 상점 업주를 만나면 항상 얘기하는 게 요즘 왜 이렇게 경기가 힘드냐, 내년에 더 힘들다고 그러는데, 그런 얘기를 제가 삼십 년 동안 줄기차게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내년이라는 게 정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내년이랑 참 애매하니 그 정의가 되는 게 뭔가라고 했을 때 한 과거 한 오 년, 육 년 전에의 경기 힘들다는 거는 나만 힘들었어요. 다른 힘든 게 안 보였어. 근데 오늘날의 경기 힘들다는 거는 다른 사람 힘든 것까지 다 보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여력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포장할 수 있는 여력도 없어졌고, 그리고 옆에서 가면 다 힘들다 보니까 포장할 이유가 없어요. 다 힘든데 뭐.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이렇게 왔다. 자, 우리의, 어, 팀이 지금 말씀드린다면 우리는 저기 그 우리 수장이신데 이분은 이제 정보통신 기술 쪽으로 굉장히 오래 하셨어요. 에스케이그룹에서 임원으로 많이 하시고, 모든 상품이 다 심리학이 동원한 마케팅이에요. 마케팅은 심리학이에요. 천구백이십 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인지심리학으로 나오고 행동경제학적인 부분은 결국은 사람의 동선과 패턴과 이런 걸 다 읽고 뇌과학까지 읽어가지고 이 사람의 패턴을 읽어낸다는 거거든요. 성장하는 게 주-, 중요하려면 결국은 물건을 파는 게 아니고 이들이 성장시키는 방법이 무엇인가, 제품과 물건과 서비스에 매치시키는 게 뭔가. 그래서 결국은 이제 마케팅을 공부하게 되고 컨설팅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쭉 해왔다 보면 돼요. 백 명을 거느리는 하나의 조직에 매일매일 생산되는 게 오백 개 피자를 생산해요. 그러면 인원수 비례했을 때 일 인당 다섯 개씩 나눠 가지는 거거든요. 이게 공정하지만 세상에는 공정하지는 않아요. 그러면 이제 열 명이라는 거는 뭐 금수저 될 수도 있고, 부모 잘 만나서, 또는 내지, 어, 남보다 좀 똑똑하고 뛰어나서 역량이 좋아서, 또는 두세 배 더 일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일 인당 열네 개씩 가져갈 것이고, 구십 명은 일 인당 네 개씩 가져가겠죠. 근데 이거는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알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부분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고 우리는 몰랐던 부분이에요. 한 명이 사백 개를 독식을 하고 있다. 구십구 명은 한 개밖에 못한다. 그래서 우리가 배고프고 지금 상황이 굉장히 안 좋다. 이게 결국 인공지능의 일반 단순 노동자들, 그러니까 우리들이에요. 즉 우리들은 뭐냐면 상품 만들어내고 서비스하는 사람들은 단순 노동자예요. 쉽게 하면 이런 부분은 다 인공지능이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네이버, 카카오, 배달의 민족들은 다 좀 뭐냐면 삼 계급에 포함된 부분들이에요. 그죠? 그럼 일 계급은 뭐냐? 플랫폼 기술 소형 기업인이에요. 그러니까 시-, 시니어로 얘기하면 그 네이버의 창시자들, 카카오 창시자들, 구글의 창시자들, 그 사람들이 상위 영 점 영영 이 퍼센트에, 아니 일 퍼센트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 그 이 퍼센트, 그 이 계급은 이제 일 계급을 보좌하는 사람들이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천칠 년도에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 개발로 인해 가지고 초연결 플랫폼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구글 같은 경우는 검색 기술로 초인들, 어, 플랫폼이 만들어지고, 네이버, 뭐 카카오. 하다못해 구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뭐 여러분 아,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은 얘네들이 이제 인공지능의 그 컨텐츠, 솔루션을 세계의 각국의 모든 사람한테 무료로 배포했어요. 그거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인공지능은 결국은 디비잖아요. 많은 데이터예요. 우리는 네이버에 그동안 우리가 많은 지식 같은 걸 데이터를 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데이터가 축적이 되고 그 축적된 걸 우리는 항상 네이버에서 물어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인공지능이 뭐냐면 사람의 얼굴이나 모든 부분들이 저희들이 다 노출이 된다는 거예요. 세계 각국의 모든 것들이. 그러면 구글은 신이 되겠다는 거예요. 신. 쉽게 말하면 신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이렇게 무서워지고 있다. 근데 이들의 수익 구조는 뭐냐? 광고예요. 홍보예요. 홍보. 제품, 상품, 서비스 길에 치이는 게, 발에 치이는 게 이런 것들인데 결국은 얘네들은 홍보를 하겠다. 광고 수익이 이렇게 됐다는 거죠. 우리도 그래서 뭐냐면 광고 홍보를 해야 된다. 결국은 팔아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뭐 우리가 홈쇼핑의 수수료 이런 거 다 이제 알고 계시는 거고, 배달의 민족도 지금 여러분들 독일 기업에 팔려가지고 하는 것도 다 이제 매스컴 통해서 보셨을 거예요. 자, 이천십팔 년에 결국은 이제 베스트셀러가 이렇게 나온 거예요. 팔 것인가 아니면 죽을 것인가. 그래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이 precariat, 정말 슬픈 precariat를 예, 다시 이렇게 바꿔서 이제 판매자가 돼서 우리가 올라가자라는 예시를 이제 말씀드린 거고요. 자, 치킨집을 오픈을 했다 쳤을 때 여기에 이 교대의 치킨을 오픈해, 오픈한다 쳤을 때 보통 어떻게 하느냐? 보통 사람들 내가 오픈을 했어. 치킨이 오픈했어. 그럼 어떤 식으로 마케팅을 만들어 가죠? 보통 전단지, 그죠? 대체 전단지, 현수막, 판촉물, 그걸 알바 시켜가지고 야, 좀 뿌리고 다녀라 좀 하고, 아니면 뭐 예, 옛날에는 도우미를 많이 썼는데 요즘 도우미가 싹 없어졌어요. 외주 줘가지고 문자를 발송하게 한다든가 그런 식이에요. 어. 그러면 이제 그렇게, 어, 그게 이제 예를 이제 그 방법인데 그 방법으로는 이제 될 수가 없다. 그러면 이제 시-, 시뮬레이션 해볼게요. 제일 왼쪽에는 디비를 추출해요. 홍보할 사람이 필요하잖아. 이쪽에 서초구에 있는 모든 주 구민을 디비를 추출합니다. 그리고 추출한 사람한테 메시지를 날려야 될 거 아니에요. 문자 발송을 하는데 문자 발송을 할 때 단문만 써요. 예. 사진은 아예 생각도 못해요. 근데 가격을 또 우리가 해결했다. 그리고 예약 시간을 백 배 시간을 알리, 그, 절약할 수 있다는 거죠. 한번 세팅해 놓으면. 그리고 콜백 문자, 이 여섯 가지의 프로세스로 이루어져 있다. 이게 강력한 힘이다라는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풀어가냐?
자, 치킨을 이제 예를 들어 봅니다. 자, 볼게요. 자, 디비를 추출합니다. 이쪽 부채. 디비를 추출하고, 디비를 추출하고 나면 보통 이제 광고를, 문자를 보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보통적인 문자 보낼 때는 이렇게 외주를 주면, 우리가 돈을 주고 외주를 주면 이렇게 됩니다. 광고해가지고 이렇게. 그럼 우리 이걸 안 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다가 사진 한 장을 넣으면 조금 퀄리티가 좀 있어 보이죠? 이렇게 놓고, 이런 내용 또 위에는 땡땡땡님 안녕하세요 하면, 예를 들어서 장덕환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어? 내 이름을 거론하는 누구지? 라고 보는 거예요. 그죠? 그런 식으로 자기 이름이나 자기 회사명이나 자기 상품명을 거론하면 우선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진이나 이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오, 치킨집 괜찮은데? 오, 내부적으로 봤을 때 우리 가족하고 우리 연인하고 먹을 수 있겠는데, 오, 치킨이 원 플러스 원이야. 오비스 한 잔 기타 등등이야. 오, 위치도 있고 예약하기도 쿠폰 받기도 있어. 딱 클릭하면 바로 링크 연결된다는 거죠. 이런 메커니즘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오천 명 추출해가지고 우리가 월 이 회 실상 따져보면 모든 그 이 자영업자들이 마케팅의 본질을 몰라요. 마케팅은 뭐냐면요, 장기간이 필요합니다. 중장기간. 한 번에 가지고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 우리 치킨집 같은 경우도 뭐냐면 오백 명에 월 이 회 보내고 오 개월을 보내야 된다라고 하면, 아까 전에 보내준 그 예시대로 문자가 왔을 때, 근데 어제 제가 치킨을 먹었어. 근데 오늘 먹을 수는 없잖아요. 울렁거리잖아요. 근데 일주일 보름 있다 또 왔어. 문자 왔더니만 뭐 기타 등등 나왔어. 치킨. 아, 근데 치맥이 땡기네? 라고 해서 먹으려 했더니만 또 급한 약속이 돼가지고 캔슬된 거예요. 또 보름 있다 또 연락 왔어. 그때 또 무슨 사정이 생기고, 어, 기억했다가 어, 이번에는 가야지라고 하면 잊어버리지만은 이제 그게 무의식적으로 사람이 내가 무의식적으로 이제 그 저장이 되겠죠. 그러다가 이게 딱 오면 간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오천 명은 무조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을 보내는데 어찌 안 오겠냐고. 이쪽 주 국민들한테 보내야 된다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비용입니다. 아, 저기 잘려졌네. 백오십 원이에요. 잘려졌습니다. 백오십 원에 오천 명 이렇게 해가지고는 칠백오십만 원인데 누가 치킨집에서 어? 영세업자가 칠백오십만 원 비용을 들이면서 하냐고요. 못합니다. 근데 오만 오천 원에 월, 그 초등학생 이제 그 뭐죠? 용돈이죠, 요즘. 오 개월간 만 천오백 건 디비를 추출하고요. 사만 오천 원 문자를 발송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게 팩트예요.
이거는 제가 관리하는 미용실이에요. 일월 이십일일인데 그때 제가 그 세뱃돈으로 쿠폰을 만들어서 이들한테 고객단에 쫙 뿌렸을 때예요. 그랬을 때 얘는 네이버예요. 아니, 얘는 네이버예요. 네이버는 뭐, 네이버 공신은 엄청 높잖아요. 근데 얘는 제가 이, 그, 이 솔루션을 가지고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외부로 유입수가 어, 저희는 여덟 명, 어, 네이버는 어, 여섯 명 이렇게 비율이 나오죠. 외부 유입 그만큼 이 사람들이 본다라는 거예요. 제가 문자 번호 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신청수예요. 신청수는 매출이 바로 반영되는 거예요. 신청해, 어, 고객도 만 원이야? 어, 만 원 하면 뭐뭐 준다네? 오케이. 어, 나 신청해줄게. 신청 들어오는 거예요. 바로 매출이 발생이 됐다는 거죠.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일월 이십일자에 하는 내용을 이제 그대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문자를 발송을 쫙쫙쫙 합니다. 성공사례 쭉 나오죠. 뭐 칠, 칠십오 배 매출, 열일곱 배 매출, 뭐 사십오 배, 어? 이렇게 쭉 나오죠. 이 매출 발생되는 얘기입니다. 이게 이런 문자를 보내면. 그래서 마지막에 어, 제목 헤드 카피와 내용과 사진을 넣고 이런 내용과 뭐 이런 것들을 상세 페이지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자, 이런 프로세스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 문구 만들었죠? 그럼 이벤트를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오징어, 뭐 아까 전에 오 대짜리 다 쭉 나왔어요. 그 다음 밑에는 어때요? 오징어 만 원짜리인데 원 플러스 원이야. 뭐 또 무료 쿠폰도 줘. 뭐, 뭐 할인권도 줘. 연휴 지원도 해줘. 이런 식으로 이벤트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벤트를 넣으면 이제 신청받기가 되겠죠? 하고 싶어, 사고 싶어. 그러면 내용이 되겠죠. 이름과 핸드폰과 나이와 지역과 직업을 이제 신청을 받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플랫폼으로 들어오겠죠. 들어오면 바로 예약 문자로 겁니다. 예약 문자로 해가지고 일 년 동안이다, 한 달이다, 두 달이다 줄기차게 쭉 보내요. 왜? 아까 전에 백오십 원짜리 문자가 무료니까. 계속 보내는 거죠. 그 다음부터는 뭐냐면 이제 상담만 이제 받으면 되는 거예요. 문자 상담이나 전화 상담이나.
잠깐, 잠깐! 가시기 전에 구독 꾹! 좋아요 꾹! 잊지 마세요.